네, 반갑습니다. 최근 카더가든님 유튜브에 침착맨님께서 게스트로 나오셔서 어, 역술인과 그리고 무속인이 서로 상담을 해주는 그런 컨텐츠를 촬영을 했었는데요. 제가 거기에 역술인으로 출연했습니다. 근데 거기에 팔 년차 역술인으로 소개가 되었는데요. 어, 제가 이천십육 년부터 상담을 한 거는 맞기 때문에 팔 년차라고 볼 수는 있는데 어, 전업으로 상담을 한 건 아니에요. 어, 그동안 사업과 학업을 병행을 하고 있어서 어, 계속 꾸준히 상담을 진행을 했던 건 아니고요. 어, 그래서 그런 약력은 좀 부담스럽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갔다 온 후기, 그리고 어, 제가 역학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어, 그거를 좀 같이 나눠보고자 어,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우리가 역학 그리고 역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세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됩니다. 첫 번째는 천, 그리고 두 번째는 지, 그리고 세 번째는 인, 이렇게 해서 천지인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천지인 체계로 구축이 되어 있는데요. 시간을 기준으로 보면 인간이 태어난 연, 월, 일, 시를 기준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사주 명리학이 되겠고요. 땅, 공간을 기준으로 보면 어디에 사는지, 즉 풍수지리로 볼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사람의 인상, 얼굴 또는 손금, 손금을 한자로 수상학이라고 하는데요. 관상과 수상학이 이제 인간을 기준으로 보는, 어, 인물을 기준으로 보는 역술 방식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이 사주팔자는 이제 요겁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생년월일시가 있으면 언제든지 자기 사주팔자를 내려볼 수 있어요. 하지만 <laughs> 내려봐도 소용이 없습니다. 왜냐면 해석을 못하기 때문에. 하지만 이제 하나하나씩 보시면 뭔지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. 먼저 사주는 몇 년도에 태어났는지, 무슨 월에 태어났는지, 무슨 일에 태어났는지, 무슨 시에 태어났는지 해서 네 개의 기둥을 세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사주가 되는 거고요. 한 기둥당 두 글자가 있기 때문에 총 여덟 글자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사주팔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모두 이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이 사주팔자를 보는 방식에는 크게 두 가지 정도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. 첫 번째는 이제 격국과 용신이고, 두 번째는 이제 물상명리학이라는 방식이 있는데요. 어, 이 어려운 용어들을 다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거나 뭐 외우실 필요는 없는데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, 격국과 용신은 이제 여기에 있는 글자들 하나하나에 있는 요소들, 이 요소들 간의 관계를 통해서 보는 게 격국과 용신을 통해서 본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, 대부분의 지금 상담가들, 상담을 하시는 분들은 주로 이 격국과 용신을 통해서 자주 상담을 하고 계실 겁니다. 이에 반해서 이제 물상명리학은 어, 이들 간의 요소의 관계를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사주를 가지고 한 편의 그림을 그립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보고 그 사람의 특징, 그 사람의 성격, 그리고 그 사람들의 직업을 유추를 하는 게 이 물상명리학의 방식입니다.
그래서 이 두 이론을 굳이 이제 좀 재밌게 비유를 해보면 격국과 용신은 약간 이과적인 방식입니다. 그래서 계산, 수학적인 계산, 그리고 이 둘 간의 요소들을 분석을 하는 거고, 이 방식을 통해서는 돈이나 건강이나 연애, 그리고 연도별 운세라고 하죠. 그 우리 매해 신년 운세 보러 가죠. 이제 이런 것들을 보는 방식이 이제 격국과 용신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, 물상명리학은 이에 반해서 어, 그림을 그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좀 더 문과에 가깝거나 또는 예술에 좀 더 가깝습니다. 그래서 이 방식으로는 그 사람의 꿈이라든지 직업 같은 것을 볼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이런 복잡한 이야기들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, 어, 시중에는 굉장히 많은 이제 상담소들이 있죠. 역술 상담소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인된 자격증이 있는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 몇 가지 단순한 이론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현혹하거나 또는 안 좋은 이야기들을 드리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정말 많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만 보시더라도 고려해야 될 것이 이렇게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먼저 그 사람의 사주도 고려를 해야 되고, 그 사람의 관상도 고려를 해야 되고, 그리고 그 사람이 살고 있는 풍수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똑같이 사주를 본다 하더라도 아까 보시다시피 학파별로 이론이 정말 다릅니다. 그래서 특정 이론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이론들을 비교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병원을 가더라도 여러 수술법을 가지고 있는 의사들이 어, 환자에게 맞는 수술을 추천해 줄 수 있는 것처럼 여러 이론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좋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동시에 고려를 해야 될 게 육친을 고려해야 됩니다. 육친은 뭐냐면 여섯 명의 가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육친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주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명리학계에서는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사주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가족들 간의 사주도 동시에 고려를 해야 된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즉 이렇게 많은 것들을 한 번에 고려를 해서 마치 레이어를 쌓듯이, 층을 쌓듯이 여러 정보들을 토대로 상담을 하는 것이 옳은 상담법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뭐냐면, 이 사주나 관상 이런 것들을 맹목적으로 믿자, 믿어야 된다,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심심풀이로 보더라도 그 이론이 틀렸거나 또는 굉장히 얄팍하거나 굉장히 단순한 이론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쉽게 믿지 말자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쉽게 믿거나 넘어가지 말자라는 거고, 그리고 동시에 이 결국에는 역술이라는 것도 한편의 문화기 때문에 우리 사회의 정말 많은 부분에 녹아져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그런 내용들 또는 그런 개념들이 원래 역술에서 왔구나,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잘 안 알려진 게 있기 때문에 이런 문화들과 그리고 여러 해석법들을 소개를 하면서 어, 사주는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다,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어, 방송을 켜봤습니다.